네, 저희 카메라 있습니다. 네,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먼저 질문할 수 있습니다.
돌아가면서 한 명씩 계속 하는 거야, 질문?
네, 맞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신의 그거를
질문? 나 닮았어? <laughs> 아, 진짜?
이건 그 진짜 안 좋은 질문.
아, 몰라.
사람이야?
아, 사람처럼 보이긴 하지.
사람입니까?
사람. 성별이 있어?
있어.
네.
걸어 다녀?
더블 킬.
걸어 다녀? 왜 웃어? 걸어 다녀?
걸어 다녔을걸? 몇 글자야?
이거 알려줘도 돼요?
괜찮습니다.
두 글자.
뭔데? 얘 뭔데?
여자인가요? 남자인가요?
여자. 여자. 여자.
실존 인물이야? 아니, 실존 인물이냐고.
실존하지 않아요.
실존하지 않아. 가상이야, 그러면?
아나?
네네네.
어떤 이동 수단을 탈 수 있는 애야?
저한테 질문이 왜 저래?
아, 그러니까 차나
진짜.
누나 맞출 생각 있어?
아, 진짜 웃겨 죽겠네.
대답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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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수 있어?
여기에 있어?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없어요.
한국 사람입니까?
외국 사람, 외국 사람.
외국 사람입니까?
유명해?
네.
엄청 유명해. 외국 사람이야? 사람 아닌가 보네. 외국 사람이야. 외국 사람이야?
외국 사람 맞아.
사람이라고 계속 말해주는데.
한국 사람 걸어 다녔었대.
걸어다니는 외국 사람. 걸어다니고 마차도 타는 외국 사람.
진짜
크기가 얼마네?
천차만별 아니야 이거?
천차만별.
천차만별.
우리 등장인물 중에 한 명이에요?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얘 만화야?
만화도 있어. 자, 지금부터는 직접적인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나 몇 글자야?
여덟 글자.
여덟 글자, 이씨. 여덟 글자?
여덟 글자.
직업이 뭐야?
변장술사?
어?
아, 이거 진짜 너무 많은, 너무 너무
긴장 너무 알려줬다. 이거 말해도 돼요? 이거 물어봐.
나 1도 모르겠는데. 뭐 하는 사람입니까?
잘 살아.
뭘 하는 사람입니까?
뭐 안 해.
아,
특별히 뭐 안 해.
저 안 해.
맞아.
얘 직업이 뭐야?
다음에 언니.
유치원 다녀? 정답, 짱구.
언니가 맞출 가능성이
누나 그것만 말해줘요. 누나 이 사람 모르죠.
너무하잖아. 아, 이걸 어떻게 맞춰, 이거를.
다람쥐.
어?
땡!
아.
있어.
형이 상상을
예스 호랑이. 예스팀 1점이요.
그림 한 장을 드릴 건데 이 별 모양들 사이에 이렇게 다르게 생긴 별이 있어요.
네.
다르게 생긴 별을 이어가지고 어떤 모양인지를 맞히면 되는 문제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천천히 해도 돼.
여기 밑에.
여기 아래.
정답을 빨리
외치셔야 됩니다.
나비?
정답!
어? 우와! 정답이에요?
대박!
와.
그럼 또 이겼네요.
30점 가져가셔서 130점이시고요.
나머지를 다 이기면
다 이기면.
네.
하나, 둘,
셋.
아기. 아, 누군지 맞추는 거예요?
네.
유명인 중에.
네.
네, 오케이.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Yes! 경민성. Yes!
정답.
아니, 오빠랑 너무 닮았어. 어머머머.
유명인이라면서요.
오빠 그거 편견이야.
우리 안에서만 유명인이죠.
자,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콜콜 유연석.
콜. 정답!
내가 어떻게 돼?
너야.
잘못했잖아.
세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보여주세요.
Yes!
Yes.
홍나요.
이거 그냥 혼나잖아, 이거는. 애기 필요가 없잖아.
지금이랑 별로 안 다르지.
지금이랑 똑같아.
2대1이요?
네, 2대1, 2대1. 보여주세요.
콜콜. 좋았나?
박주연.
정답.
좋았나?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콜콜콜. 홍수만.
홍승환.
정답!
여기
자, 60점 되셨고요.
140대가 끝나나요?
50 할게요.
네, 140대면 끝납니다.
뽑았어요, 뽑았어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2배 찬스!
2배 찬스.
50점짜리.
50점밖에
와, 50점 여기 2승이야.
그럼 여기 역전이야.
그치?
낮은 점수로.
그거야.
뜯을까요?
네.
이거 승리네.
눈치 게임. 1, 2,
3, 4,
5, 7.
6, 8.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왜? 계속 다시 했잖아.
180점 대 90점으로 정답팀의 우승입니다.
상품이 뭐라고요?
자, 이제 상품 할게요.
아.
왜?
아직.
뭐야?
자, 한 번에 보여주실게요.
와!
우와.
우와, 초대권 5장.
초대권.
나는 식권 5장.
5장.
15만 원? 이거 뭐야? 벌칙 아니야? 다음 촬영에 센터에 서야 돼.
내 이름으로 내 이름과 50%
할인데 이건 오! 언니 이름으로 할인권 명동이 나가는 거예요.
네.
오.
짱인데?
여기 없던 것 같아.
그럼 우리 팀이 먹는 거야?
네.
혼자?
네.
욕심쟁이네? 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저희 팀이 뭐 게임도 하고 재밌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정말 좋은 배우들하고 진짜 재밌는 작품 만들었으니까요. 예스24 아트원 2관에서 12월 14일부터 3월 16일까지 공연입니다. 꼭 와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로미오 앤 줄리 많이 보러 오세요.
화이팅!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